안녕하세요, Daddy Bae예요. 오늘 영상은 성남 아이와 가볼만한 곳 판교환경생태학습원에서 열리고 있는 기획전시를 소개하는 영상인데요. 판교환경생태학습원과 수원시 기후변화체험교육관, 시흥 에코센터 이렇게 세 개 기관에서 순회전시로 진행되고 있는 전시였습니다. 전시 주제는 바로 에코놀림픽이라는 주제인데요. 놀이와 올림픽이 결합된 친환경 올림픽 놀이터 컨셉으로 체험형 전시였습니다. 핸드폰, 태블릿 PC, TV에 노출된 아이들에게 전기 없이 놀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고 놀이를 통해 환경 문제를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전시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채를 잡고 버들치의 성장 순서대로 공을 통과시키는 체험을 통해 버들치의 성장을 알아보는 체험이 있었고요. 대기 중에 온실가스 농도 증가를 막고 인간 활동에 의한 배출량을 감소시켜서 탄소를 중립화하는 놀이 체험이 또한 있었습니다. 그리고 기후변화로 지구 온도가 1도 올라갈 때마다 지구는 심각한 문제가 발생되는데요. 이렇게 지구의 온도가 올라가면 지구에 다양한 문제가 생긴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 제작된 체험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상수리 나무가 되는 과정을 보여주는 체험 전시도 있었는데요. 상수리 나무는 나무 한 그루당 연간 이산화탄소 흡수량이 가장 우수한 나무로 30년 기준 연간 14.1kg의 이산화탄소를 흡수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도토리를 굴려 상수리 나무로 자라는 과정을 알아보는 체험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국 호랑이는 1996년 공식적으로 절멸이 발표가 되어서 현재는 동물원에만 볼 수 있었는데요. 이렇게 많은 동물들이 멸종위기화되어 생태계에 이렇게 파괴가 되고 있었는데요. 칠교를 통해서 생태계에 살고 있는 멸종위기 동물들을 완성해보는 체험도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수원, 시흥, 성남의 깃대종인 수원 청개구리, 저어새, 버들치의 서식지를 보존한다는 의미에서 기획한 체험 전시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일반 살아가면서 쓰레기를 버리고 있는데요. 생활 속에서 어떤 것이 음식물 쓰레기고 어떤 것이 일반 쓰레기인지 구분이 안 된 경우가 많이 있었는데요. 놀이를 통해서 음식물 쓰레기와 일반 쓰레기를 분리해보는 분리배출 체험도 있었습니다. 성남 아이와 가볼만한 곳 판교환경생태학습원에서 탄소 중립을 위해 우리의 작은 실천을 배워서 자라나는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이 지구가 더 이상 아파하지 않도록 우리 모두 힘써야겠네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떠더던 떠더던 끝.